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저는 군대에서 한 군종병을 만났는데 이 군종병은 신학대학교 삼 학년까지 재학했던 병사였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서로 얘기하는 과정에서 자기는 요한복음이 너무 쉽고 성령의 감동이 넘치는 책이라서 읽으면 큰 은혜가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마태복음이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지만 저는 이 군종병의 말을 들으면서 요한복음은 제가 읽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글이었습니다. 상징과 비유가 많아서 제게는 그 당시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문적인 신학 공부를 마친 후에도 여전히 요한복음은 그 깊이를 느낍니다. 읽고 묵상하는데 여전히 저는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생명의 떡 말씀을 듣고 유대인들이 잘 이해하지 못해서 수군거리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유대인들도, 그 당시 유대인들도 예수님 말씀 듣고 쉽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이런 어려움을 예상을 하고 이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을 기록하기 전에 해석할 수 있는 열쇠를 앞뒤에 배치시켜 놓았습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육 장 사 절입니다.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라고 배치시켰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절입니다. 오늘 읽은 마지막 절 오십구 절입니다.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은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 종살이 하다가 탈출했던 사건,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최대 명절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의 심판을 면했던 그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유월절 기간에서, 기간이 되면은 이 회당에 모여서 설교할 때 주로 출애굽에 대한 내용을 본문을 읽고 설교를 했습니다. 출애굽 생활, 출애굽 때 광야 생활, 하늘에서 내린 만나 생활, 뭐 기타 등등 출애굽 시대의 일을 기념하는 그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회당에 모여서 설교를 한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독자들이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며 오늘 생명의 떡 예수님의 강화 내용을 깊이 묵상하도록 친절하게 사 절 그리고 오십구 절에 배치시켜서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 그 유월절에 행했던 오병이어 기적, 그 후에 생명의 떡이란 주제로 이 말씀하게 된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은 출애굽 시대에 있었던 구약 사건을 이해하고 들으면 이해가 된다라고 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요한 사도가 앞뒤에 친절하게 안내를 붙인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여러분 육 장의 이제 설교의 시작점이 되는 오병이어 사건, 그 사건의 해석이 생명의 떡 주님의 설교 내용이라고 생각할 때 먼저 오병이어 기적 사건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겠습니다. 본문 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병이어 사건은 여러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 장정만 오천 명, 여자와 노인과 어린아이 포함한 한 이만 명 되는 사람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이 기적은 출애굽 때 광야를 연상시키는 벳새다 들녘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때 사용된 음식은 한 어린아이의 점심 도시락이었습니다. 이 소금에 절인 물고기 두 마리와 이 절이고 말린 물고기 두 마리와 이 보리떡 다섯 개, 이 작은 도시락, 어린아이 도시락으로 인해서 이만 명이나 먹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빌립과 안드레, 예수님 제자들이 이 어린아이 도시락을 들고 와서 주님, 모든 사람들이 다 먹기에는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의 떡과 물고기를 받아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한 후에 이들이 모두 먹도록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자꾸 나누어 주는데 계속 떡과 물고기 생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열두 바구니나 남았습니다. 이 기적을 체험하고 맛본 사람들이 아, 예수님을 향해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가 아니냐라고 말하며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오실 바로 그 선지자, 이 말은 신명기 십팔 장 오 절에서 모세가 죽어가면서 유언한 설교 신명기거든요. 에서 나와 똑같은 그 선지자를, 나와 똑같은 선지자를 일으키시리라 라고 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설교했습니다. 예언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실 그 선지자는 자기들을 구원할 모세와 같은 이 구원자 메시아를 상징하는 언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떡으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사, 아, 저 사람이 모세와 같이 하늘에 만나를 내리고 먹인 오실 그 선지자가 아니냐, 메시아가 아니냐 하면서 예수님을 그들을 구원할 정치적 메시아로 생각하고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정치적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빵 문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이 땅에 오신 정치적 메시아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피해서 홀로 산으로 가셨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 열두 제자들을 향해서는 이 갈릴리 바다, 디베랴 호수로 되어 있는데 갈릴리 호수를 말합니다. 로 건너가라 라고 명령하시고 이렇게 백성들을 피해서 산으로 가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 없이 이제 가를 배를 타고 갔습니다. 큰 호수 가운데쯤 이르자 큰 바람으로 이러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그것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생하는 제자들, 이 호수 가운데 있는 제자들 위해서 마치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바닷길을 열고 걸어오듯이 이 갈릴리 바다 위를 걸어서 바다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배로 걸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 바람이 잠잠해지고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참된 구원자라고 나타내는 또 다른 표적인 것입니다. 지금 출애굽을 생각하면서 지금 읽어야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 위에 예수님이 없는 것을 보시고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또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모습을 또 보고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오병이어 기적, 떡 먹고 이 예수님 따라다니지 말고 영생을 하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즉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다라고 답하셨습니다. 여러분, 양식 그리고 믿음을 서로 병치시켜 놓은 것입니다. 이, 뭐 어떻게 하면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먹느냐, 이제 일을 하느냐 하니까 믿는 것이 그 하나님 양식을 먹는 일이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에 그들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표적을 요구했습니다. 아, 믿으라고 하니까 당신이 믿을 만한 증거를 제시해 주십시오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모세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린 것처럼 예수님도 매일 떡을 주면 믿겠다고 한 것입니다. 매일 떡을 주세요. 그럼 믿을게요. 이렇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떡을 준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질문이 잘못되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모세가 떡을 내린 게 아니잖아요. 모세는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신 것입니다. 너희들 모세가 내렸다는 말 잘못됐어. 하나님 아버지가 내린 거야 라고 그들의 질문을, 질문, 질문이 잘못됐다고 수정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의 의미를 설명하셨습니다. 삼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하나님의 떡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즉, 이 만나를 주신 것, 이런 것, 음식들 모두 구원과 관계가 있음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자신들에게도 이 떡을 항상 달라고 요청하시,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삼십오 절 말씀을 선언하셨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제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하신 것은 곧 자신이 생명의 근원이다, 생명 그 자체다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원되고 생명을 줄 수 있는 근원 그 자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생명의 떡이신 주님을 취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명의 떡을 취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생명을 뜻을 떡을 취해서 얻는다는 것은, 먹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다. 생명의 뜻인 자신을 먹으면은 영생한다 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은 곧 생명을 떡을 취하는 것이고 영생하는 길이다라고 설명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믿을 수 없습니까? 예수님이 유명대학을 놓은 사람이 아닙니다.
박사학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제사장 가문 출신도 아닙니다. 부유한 집안 권력자의 자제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한 삼십 대 정도 되었으니까 젊은이입니다. 유대 변방의 갈릴리, 그것도 아주 촌동네 나사렛 출신의 목수 요셉이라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자신이 그 목수 아들, 자기 집 옆에 있는 목수 아들이 자신이 하나님 아들이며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어찌 믿겠습니까? 외모로 판단하는 세상에서는 이런 예수님을 향해서 미쳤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수근거리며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이 수근거리는 것을 보고 단호하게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사십칠 절과 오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오십일 절 부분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 내가 생명의 떡이야. 내게 오면 영생을 얻어. 내가 곧 하나님 아들, 하나님과 동등한 권세를 가진 하나님 자체라고 계속 얘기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찌 사람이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느냐, 뭐 이해를 못했습니다. 우리가 자기 살을 준다 하니까 문자 그대로 이해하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주님은 생명의 떡이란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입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주님이 그 사람 안에 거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 거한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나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묵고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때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이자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것은 주님을, <clears throat> 그것은 주님을 믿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여러분 주님을 영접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나 영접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주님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믿고 싶어도 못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이끌림 받은 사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십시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기록됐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깨달으면 내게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주님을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특별한 이끌, 이끌리심을 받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믿기만 하면 구원 받는다 하는데 너무 쉽지 않습니까? 어, 믿을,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 것 맞습니다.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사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면은 다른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죽어도 부활시켜 주십니다. 에이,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에이, 정말 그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에이, 정말 그럴까요? 라고 생각해서 하와가 뱀에게 <clears throat> 하와가 생각했습니다. 에이, 정말 그럴까? 하와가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이 생각을 알고 뱀이 말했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에이, 안 죽어. 뱀이 말했습니다. 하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죽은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입니다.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 예수님 자신을 믿으면은 죽지 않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죽지 않는 것은 영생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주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사람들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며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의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쫓아냈지 않습니까? 주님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땅에 오신 생명나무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생명의 떡입니다. 생명나무이신 주님의 떡을 취하는 비결은 주님을 하나님 아들이요 주로 믿는 영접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믿으면 우리가 알게 됩니다. 차별은 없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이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면서 못하도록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보면은 여러분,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오는 자는 차별 없이 다 생명의 떡을 주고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진리는 단순한 것입니다. 신앙은 단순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생명의 떡이신 주님을 먹는다는 것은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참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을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주님을 믿는 것이고 주님의 생명의 떡을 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죄를 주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어 주심으로 감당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받아들이게 되면은 가슴을 치게 됩니다. 통곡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을 취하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주님을 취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면은 사랑하는 이가 내 가슴에 들어오잖아요. 또 그 사람, 나도 그 사랑하는 사람 가슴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살게 되는 겁니다. 이게 십자가의 사랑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 백성이 되는 순간입니다. 새벽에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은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여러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